2025년 6월 17일 오전 10시 15분 비트코인 매매. <clears throat> 일단 제가 생각하는 단가보다는 조금 많이 올라왔고, 제가 보고 있었던 view는 결과적으로 보면 이런 식으로 그을 수 있을 것 같고, 피보나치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그어서 여기 부분에 본계정은 일단 숏을 들어가져 있는 상태고, <clears throat> 나왔던 건 조금 빨리 나왔습니다. 일단 여기에서 일단 1차적으로 나왔고, 그 다음 여기에서 2차적으로 그래도 끝났는데, 매매 같은 경우는 본계정으로 매매했을 때 원래 같은 경우에는 숏을 잡는 것보단 롱이 조금 유리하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떨어진 걸로 봐서는 아직까지 전 영상과 비슷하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그러니까 원래 풀양봉으로 마감을 했으면 괜찮겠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게 풀양봉 마감이 아니기 때문에 끌어내린 그런 모양새로 일봉이 마감이 됐고, 4시간봉 기준에서도 거래량이 조금 더 터진 이런 식으로 시작이 됐기 때문에 아무래도 더 떨어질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 나스닥 같은 경우도 고점 뚫는 척 하더니만 결과적으로 무너졌기 때문에 지금 많이 흔들면서 장세가 이뤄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찍었을 때 결과적으로 여기에서 두 배 값을 줬고, 여기에서는 1.618 값을 줬고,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걸 보니까 비트코인 자체가 만약 내려간다면 선 그어놓은데 104,800, 그리고 여기 이 두 군데까지는 올 수 있겠구나. 103,500 그리고 102,700 여기까지 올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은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 큰 관점에서 변하지 않은 건 이게 고점을 뚫으러 간다 보다는 저는 하락할 가능성을 조금 더 보고 있기는 합니다. 아직까지도 변하지 않았고 그 관점 자체는 변하지 않았고, 이런 식으로 떨어졌을 때 가장 매력적인 구간은 99,400, 98,600, 97,600 여기다라는 게 변하지 않았고, 만약 여기가 무너진다라고 하면은 어느 정도 하락장이 시작되겠다라고 생각을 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라인은 큰 시간으로 봤었을 때 여기가 가장 중요할 것 같고, 지금 같은 경우도 이렇게 음봉 크게 나오고 나서 양봉이 나왔을 때 끌어올리는 모습을 봤을 때 결과적으로 지금 얘기를 할 수 있는 건 여기와 여기 사이에서 흔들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고, 여기에서 매물을 쌓을 수도 있는 거고, 여기 위아래로 이렇게 뚫으면서 무빙이 조금 더럽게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주의해야 되고, 무빙이 더러울 걸 예상해야 되고, 그리고 일단 4시간봉 기준에서도 RSI가 이렇게 고점까지는 가지 못했지만 고점 부근에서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여기에서 횡보할 가능성보다는 저는 떨어질 가능성을 일단 계속 크게 보고 있기 때문에 떨어지는 거 위주로 생각을 할 것 같고, 1시간 봉에서는 제가 말을 할 수 있는 게 여기 4시간 봉에서 거래량 이렇게 체크를 해놨지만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올라가는 거래량이, 그러니까 여기에서부터 이런 식으로 올라갔긴 했는데 거래량에 비해서 너무 많이 올라갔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숏자리를 무조건 타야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고, 그리고 1시간으로 봤을 때도 <clears throat> 거래량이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터지지는 않았습니다. 물론 이게 있어서 그렇긴 한데 이걸 빼고서 이런 식으로 본다면 결과적으로 이 차트가 올라갔었을 때 거래량이 뭐 어느 정도 오름세가 그렇게 크게 보이지는 않고 여기부터 이렇게 올라갔다 라는 걸 봤을 때 오름세가 보이는데 여기 거래량을 생각해 놓고 봤을 때는 그렇게 크게 올라갔지 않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게 어쩌면 가짜의 반등일 가능성이 조금 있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거래량이 결과적으로 여기 올라갔을 때, 여기를 올라갈 때 별로 없는 거래량으로 쭉 올렸다가 이게 음봉 거래량 맞자마자 크게 떨어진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아, 이게 가짜 상승일 가능성이 있구나 정도로 생각을 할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챌린지를 하고 있는 이더리움은 USDT 차트로 보여드릴 텐데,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아직 손절을 안 했고 본계정 같은 경우만 제가 이런 식으로 차트를 그려놨었을 때 1.618을 찍었구나, 그리고 쐐기가 나왔구나 라고 생각해서 본계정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서 들어가서 또 짧게 먹었습니다. <clears throat> 정확하게 1대1 구간, 여기 2584 라인까지는 먹었고, 그리고 익절을 완료했고, 지금 가지고 있는 300만원 그 챌린지를 하는 계정에서는 지금 물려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view는 똑같다, 하락을 보고 있다 라고 얘기를 드릴 것 같습니다. 하락 같은 경우도 뭐 비트코인과 비슷하게 볼 것 같은데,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떨어졌던 곳을 빼고 얘기를 하자면 이더리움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거래량이 여기에서 높게 나타났고 꼬리 만들었고 거래량을 일자로 이렇게 쭉 놓고 본다면 여기에서 끌어올린 여기 거래량에서부터 끌어올린 거 그리고 여기 내린 거를 보자면 이게 풀 양봉이었으면 어느 정도 이해를 할 것 같지만 이게 얼마 올라갈 것 같지 않다 이런 식으로 쐐기 모양을 그렸을 때 위로 뚫느냐 밑으로 뚫느냐였는데 위보다는 위를 뚫는 척 하고 결과적으로는 아래로 뚫었기 때문에 하락분을 먹을 수 있었고, 그리고 여기에서도 뭐 마찬가지로 얘기를 하자면 뭐 이런 식으로 내려갈 가능성에 대해서 보고 있는 거긴 한데, 이런 식으로 만약 내려간다 하면 886에서는 최소한 지지가 나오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해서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일단은 여기 주변 라인에서 움직일 것 같다라는 생각을 어느 정도 갖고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지금 현재로서 봐서는 비트코인 차트와 어느 정도 비슷한데 이게 조금 어려운 이유가 이렇게 음봉 만들어 놓고 음봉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 큰 거래량이 터지는 큰 음봉을 만들어 놓고서 반등하는 게 생각보다 굉장히 빨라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올라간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긴 한데 올라가는 것보다는 저는 내려가는 데 지금 비중을 두고 있어서 내려가는 거에 아마 집중을 할 것 같고, 결론적으로 말을 하자면 제가 느끼기에는 목요일이나 금요일에 무빙이 확실하게 나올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무빙대로 아마 움직이지 않을까. 목요일이나 금요일에 나오는 <clears throat> 지표 발표 같은 것을 보고서 아마 무빙이 고정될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데, 제가 거기에서 느끼기에는 일단은 차트를 봐서 이더리움도 그렇고 이 지금 현재 비트코인도 그렇고 아무래도 하락할 가능성이 조금 높다라고 계속적으로 생각이 드는 그런 자리기는 합니다. 제가 그어놓은 이 일봉 기준에서 선들이 있는데 다 여기 선인데 지금 이게 고점으로 가는 11만 1100으로 가는 이 무빙보다는 아무래도 떨어질 가능성이 조금 있는 무빙이다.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일봉 마감 전에 이렇게 끌어내렸고, 여기도 일봉 마감 전에 끌어올렸고, 이게 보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서 흔들다가 결과적으로는 흔들 가능성이 높다. 흔들다가 위든 밑이든 위든 내려갈 가능성을 보고 있고, 그리고 여기에서 시작된 라인이 이게 결과적으로 깨질 가능성이 있다. 여기에서 시작된 건 깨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여기에서 시작된 거 완전 저점에서부터 시작된 여기 라인은 깨지지 않겠다라고 보고 있기는 합니다. 일단은 여기가 깨지면 결과적으로 하락장으로 돌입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가 깨지기보단 제가 생각했을 땐 여기에서 크게 한번 내리고 이쯤에서 반등을 주지 않을까. 제가 그 라이브 도중에 한 얘기가 있는데, 저는 비트코인 매집을 어디부터 할 거냐라고 하면은 제가 생각했을 땐 8만 후반에서 9만 초반, 여기가 가장 매력적인 포인트라고 생각을 해서 비트코인 매집을 만약에 할 것 같다라고 하면, 길게 포지션을 유지할 것 같다 하면 여기 부분부터는 아마 롱 포지션을 조금씩 들어가지 않을까. 분할을 굉장히 많이 할 것 같아요. 20분할 정도로 해서 여기부터 천천히 들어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정도면은 아마 이번 주 매매가 가능할 것 같고, 지금 현재로서 제가 계속적으로 영상에서 말하지만 계속적으로 크게 보고 있는 부분은 변하지 않았다. 99,500, 98,600, 97,600 여기 라인이고, 만약 위로 올라간다 해도 저는 이 고점 라인을 과연 깰 수 있을까? 여기 고점 라인 깰 수 있을까와 11만 1,100 여기 라인이 어떻게 보면 고점이라고 생각을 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여기가 깨지면은 다른 영상으로 대안 방법을 찍을 생각입니다. 일단 지금은 저는 아직까지 변하지 않은 건 숏을 보고 있다 정도고, 숏을 보고 있는데 여기에서 흔들면서 일단 무빙 나올 것 같다. 여기에서 이렇게 흔들면서 결과적으로 한 2, 3일 정도, 3, 4일 정도 흔들다가 위아래로 움직이는 무빙 많이 나오면서 흔들다가 떨어질 가능성을 보고 있긴 합니다. 그렇지만 조금 예상을 해야 되는 건, 이게 만약 이 4시간 봉이 만약 여기를 넘어선다 그러면은 뭐 결과적으로 더 올라간다 라고 생각을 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올라가는 건 거의 기본적으로 나올 것 같다 라고 생각을 할 것 같고, 4시간 봉이 뭐 여기를 뚫지 못한다, 이런 식으로 흐지부지 만들어진다 4시간 봉이, 그러면은 아래로 갈 가능성이 조금 더 커진다 정도로 해석을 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